집단적으로 반발한다는 것이 국가의 기강문란이 될 수 있습니다.
과연 이와 같은 사태를 누가 주동하고 있는지 제가 예의주시하고 있겠습니다.
경찰국 신설을 위한 대통령령이 국무회의를 통과한 것은 졸속일 뿐만 아니라 국회의 입법권을, 입법권을 침해하고 우리나라가 법치국가가 아닌 시행령 국가를 만드는 심히 우려스러운 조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경찰관 개인으로서나 조직적인 차원에서 경찰국 신설 추진을 막을 방법이 더 이상 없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권의 경찰 장악과 그로 인한 피해는 역사가 기록할 것이고 멀지 않은 시기에 바로 잡힐 것으로 확신합니다.
정부가 헌법과 법에 따라 추진하는 정책과 조직 개편안에 대해서는 집단적으로 반발한다는 것이 중대한 국가의 기강문란이 될 수 있습니다. 아마 어제 이 장관의 그 표현은 국민들의 우려를 반영한 것이 아닌가.
과연 이와 같은 사태를 누가 주동하고 있는지, 왜 사실을 왜곡하고 선동을 하고 있는지 그것이 의문스럽고, 일부 특정 출신들이 이런 것을 조장하는 것은 아닌가. 대부분의 경찰들은 자기 일을 묵묵히 헌신적으로 수행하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번 경찰서장 회의나 그다음에 뭐 경위 경감 회의, 파출소장 회의, 과연 어떤 분들이 주도해서 움직이는지 제가 예의주시하고 있겠습니다.